형이 바짝 가! 오케이. 발로 잡고 들어가야 돼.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형.
아직 생수를 받아가지 않은 팀은 빨리 본부석으로 와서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돌아서.
아직 생수를 받아가지 않은 팀은 본부석으로 와서 생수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야, 같이 떠줘야 돼. 봐야지. 떠줘. 볼. 가자. 형, 형이만. 이 공간 주면 안 된다. 오케이. 크게, 형 출발! 때려! 이렇게. 내려서. 자, 볼 봐. 받자. 오케이. 발로 뚫어놔. 너 출발해, 형. 채요. 야, 골 발로 때리도 저기까지 가라고. 잡아라, 잡아. 예, 맞아. 계속 그렇게 해. 잘하고 있어. 욕싸움 하는 거 사면. 나와, 강하게. 이거. 끝까지. 예, 자신있게. 반대로. 내려! 잘했어. 내려서, 성우 내려서. 형이 와야지, 그렇지, 오케이. 놓고. 같이. 치고 나가면서, 아니. 같이. 아니, 치고 나가. 내려서. 이거 미리 해야 돼, 미리. 돌아 움직이고 있으라고. 채영, 준비해. 가야지, 이런 거 왜 안 가는 거야? 서. 채영, 같이! 볼만 봐, 볼만. 그렇지, 또. 볼만. 형 가. 형 빨리 와! 잡아. 내려서. 야, 힘들면 가, 나와. 힘들면 나와. 바꿔줄게, 빨리. 잡아놓고 나가면서. 아, 터치를 이동을 해놔야지. 서. 형주 힘들어? 힘들어, 가서 말해. 채영, 너 가! 옮겨놔야지. 알았어. 천천히. 아빠는 안 해도 돼. 저 가, 형 그냥 가. 이동. 나가, 형주 나가. 가자, 같이! 같이 해! 또 해! 볼만. 사이드로만 줘. 나와! 세요! 돌아서! 아이, 저 좀 해줘. 세요, 나오라고!
잡아놔, 잡아놔. 나오라고! 나오라고! 야, 나오라고! 아, 힘들어서 못해. 보라, 빨리 들어가. 보라, 가, 저리 가, 보라. 힘들어서 못 뛰면 축구가 밀어야 될 거 아니야. 일어나! 보라, 생각하고 있어, 좀 들어가게. 지금 드리블! 드리블, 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야, 자신있게! 먹지 마! 내려와! 야! 야, 야! 내려와야지 보고 있으면 어떻게 지금? 어? 보라 가, 보라 가. 저 크게 넘겨라. 보라 출발! 보라 출발 그냥! 성주 가야지. 야, 상호! 헤딩하러 가고. 놔둬, 상현 놔둬! 성주! 성주가! 크게, 크게, 성주가! 성주가 놔두라고! 보라! 상호 헤딩 떠야 돼! 떠! 그래! 우리 거잖아, 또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상호 잘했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3경기 1구장 SDFC B 아차산 UTD, 2구장 정혜성 FC 주한미군 FC, 3구장 아차산 FC 드림사커 B, 4구장 드림사커 A 코람 FC 선수들은 입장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호, 상호! 오케이, 약간 뒤에서 보고. 거기서 보고 들어가. 해, 들어가! 보라 해야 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렇지, 뭐, 치워, 치워, 치워.
1구장 SDFC B 아차산 UTD, 2구장 정혜성 FC 주한미군 FC, 3구장 아차산 FC 드림사커 B, 4구장 드림사커 A 코람 FC 선수들은 입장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좋아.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다시! 때려! 보라, 드리블 자신 있게. 오케이, 연결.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그렇지, 좋아, 성주, 좋아. 나와, 한 명만 나와.
아직 생수를 받아가지 않은 팀은 본부석으로 와서 빨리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또 빨리 아니, 상호가 놔두고 가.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거 아니잖아. 성주, 성주.
아직 생수를 받아가지 않은 팀은 본부석으로 와서 생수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야, 성주 힘들어? 나와. 보라가 한칸 내려서. 보라, 나 하나 더! 출발! 크게 빨리 출발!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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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뻔히 넘었는데, 아유. 태호, 안 가! 보라 한칸 내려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경진 FC, 광진유소년, 최강FC, 하늘체육, 정혜성 FC, 드림사커 그 선수분들 중에 감독님은 본부석으로 와가지고 생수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야, 야. 나오려면 헤딩을 하고. 태호, 일어나. 야, 야, 뒤를 잡아놓으라고. 계속하자. 어, 좋아. 오케이. 아, 재영. 나와보자, 나와보자. 다시 한 번 해, 한 번 해. 아, 누구 중요한. 정확한 연결. 내려와줘야지 하면. 나가서 되지 않아. 나가서. 나간다면 또.
해요.
태양 준비해. 뭐해, 준비하고 있어.
보라, 보라, 준비해야 돼. 빨리, 빨리 봐, 빨리 봐, 헤이! 돌아서 때려! 야, 안 좋아, 하자, 니네 안 좋아? 자, 야, 그런데 안 좋아? 이런 놈들 다 있냐? 다시, 다시 내려와. 상혁, 집중해야 돼. 자, 보라, 보라 가지마, 보라 가지마. 기다려, 기다려야 돼. 혁이만, 혁이만. 가! 오케이, 오케이. 더 좋아. 잘했어. 아, 내려와서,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야, 상혁. 상혁, 그렇게 파악해야 돼. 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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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움직여. 앞으로 가라, 형. 저 앞으로. 가는 거, 가는 거. 아니, 거기 말고. 다시, 다시, 야, 이거. 아니, 거기 말고. 아. 야, 거기 말고. 다시 여기 주면 되잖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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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로 주지 마. 미리 줘, 미리. 벌려, 쳐, 벌려. 라인에다 강하게. 아, 체력 한 발 나와야지. 안 되면 체력, 야, 돌아, 들어, 킥으로 나와도 돼, 킥으로. 아니, 킥으로 나와도 된다고. 보라 내려, 한 칸 내려, 보라 한 칸 내려. 여기만, 여기만 사이드 주잖아, 못 주게. 아, 체력. 보라 내려서. 같이, 같이. 보라, 보라, 몸싸움. 한 번에, 한 번. 오케이. 출발! 그래, 그냥 돌아가! 돌아 나가! 보라 같이 받을 준비!
제3경기 1구장 SDFC B 아차산 UTD, 2구장 정혜성 FC 주한미군 FC, 3구장 아차산 FC 드림사커 B, 4구장 드림사커 A 코람FC 선수들은 입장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보라, 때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잘했어, 잘했어, 보라, 잘했어. 한 칸, 보라!
1구장 SDFC B 아차산 UTD, 2구장 정혜성 FC 주한미군 FC, 3구장 아차산 FC 드림사커 B, 4구장 드림사커 A 코람FC 선수들은 입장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라, 한 칸 내리고. 체력, 체력, 체력! 야, 골키퍼, 야, 야, 뒤에서 골키퍼 받아도 된다고. 야, 달라, 야, 이렇게. 야! 백패스 받아도 된다고. 달라고 하라고 없으면. 지금 내려서, 내려서.
헤딩. 그렇지, 좋아, 상호. 보라 한번 연결. 아, 이거 연결해줘야 돼. 돌아나간다, 돌아나가는 거, 돌아나가는 거. 오케이, 준비. 오케이. 야, 슈팅했어. 그러면 몸 들어가야 돼. 야, 내려가야지, 상호가. 9번 옆에, 더 옆에.
보라 같이 가죠.
출발. 아니, 던져놔도 되잖아. 안 차도. 봐봐, 해. 지금 나가면서, 나가면서. 드리블. 그냥 내려와. 오케이. 아웃 시켜야 돼, 아웃 시켜야 돼, 그런 거. 너 나가, 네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그렇지. 자신 있게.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잘 줬어, 잘 줬어. 야, 힘든 사람 나와야 돼, 힘든 사람. 빨리, 이거 성주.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성주 빨리 들어가.
보라 올려, 보라 올려. 보라 위에, 위에.
성주, 성주, 볼만, 볼만, 볼만. 몸 먹지 마, 몸 돌아가지 마. 보라 위로, 보라 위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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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나가면서 연결! 강하게, 아예 약해. 보라 자신 있게, 드리블! 자신 있게! 좋아, 보라 좋아. 자신 있게 나가. 그렇지, 나가! 나가 해! 어. 다시 가, 받으러 가야지, 상우가. 상우가 지금 받으러 가야지. 친다, 친다, 친다. 오케이. 킥으로 나가야 돼. 보라 절로 가. 보라 빨리 연결. 강하게. 킥으로. 보라 출발. 성주 출발. 출발. 킥으로, 킥으로. 놔둬도 돼, 놔둬도 돼, 놔둬도 돼. 아웃시켜야 돼. 상호 가고 헤딩하러 가고. 성주 킥으로. 하고 헤딩하러 가. 기다려. 해. 상호가 맞춰줘. 자꾸 때려. 아니, 씨, 잘 잡고 때려야지.
지금 도착한 선수분들은 본부석으로 빨리 오셔서 선수 검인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힘들면 나와, 힘들면 나와. 힘들잖아. 형, 준비해, 빨리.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지금 도착한 선수분들은 빨리 본부석으로 오셔서 선수 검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 앞으로 나가. 뒤에 봐, 뒤가. 성주 나가. 나가. 다시 연결, 다시. 내려서, 내려서 9번 잡아, 9번 잡아, 9번 잡아, 9번 잡아. 채워, 9번 잡으라고. 나와, 채워, 나와. 빨리 가, 채워 가, 채워 바뀌어. 보라 아까 내리고. 보라 힘들면 나와야 돼, 힘들면 나와야 돼. 잘 잡아놔, 잘 잡아놔. 그렇지. 아니, 몸 하고. 접는다, 접는다. 야, 하나에 이거 된 거야, 지금, 어?
잡아 내려서서 봐야지, 성주. 뒤에 봐야지, 9번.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빨리 봐, 빨리. 성주 빨리 가. 빨리 가, 형, 형, 헤이! 그냥 차줘. 아. 형 빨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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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 성주 헤딩, 야, 놔둬, 성주 씨. 보라, 거기, 보라, 거기, 보라, 거기. 머리에 맞춰줘야지, 머리에. 반대발, 반대발.
풋살 아카데미 정혜성 FC, 최강 FC, 하늘체육 선수분들은 본부석으로 오셔가지고 선수 검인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나와, 서, 서, 서. 치고 나가. 자, 벽 서, 임마, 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풋살 아카데미 정혜성 FC, 최강 FC, 하늘체육 선수분들은 본부석으로 오셔서 선수 검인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안 보여, 너 벽 어떻게 서, 벽. 안 보여, 안 보인다 그래. 야, 여기서 해야지, 성주도 같이 서! 보라, 보라, 아, 보라 15번, 보라 15번. 9번, 9번, 9번. 3번 파울이야, 3번 파울이야. 그거 괜찮아. 3번 파울이야. 축구를 지금, 축구를 파울이야, 그거.
체육 쳐, 쳐.
저 가! 보라, 같이 연결! 그렇지! 연결! 다시 연결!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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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주 내려서! 성주 내려서! 다시, 서! 돌아서! 아, 진짜, 씨. 안 내려갔죠? 잡아라. 해! 다시 해! 가자! 아유, 왼발, 씨. 잘했어, 잘했어. 좋아요, 잡아놔, 잡아놔. 뒤에 거기만 쳐도 된다고! 아. 쳐! 쳐, 쳐! 툭! 그렇지! 내려! 지연, 지연.